여러분, 비엠더블유라는 브랜드를 왜 구매할까요? 가성비 때문일까? 아니면 드라이빙에 대한 감성? 아니면 디자인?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이 영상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현재 보고 계신 차량은 BMW 오이공아이 M스포츠 패키지고요. 일단 이 차량에 대한 할인 정보랑 재고 정보 먼저 말씀드리고 가겠습니다. 사실 이게 제일 궁금하잖아요. 자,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한두 달 정도 안에는 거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운 좋으시면 즉시 출고도 가능하고요. 이거는 색상에 따라 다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할인 프로모션 같은 경우에는 오백에서 육백만 원 정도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. 이 왜 오백에서 육백만 원이냐? 이 수도권에서 구매하시게 되면 거의 육백만 원 정도의 할인을 맞출 수가 있고요. 만약에 상황이 안 돼가지고 지방 딜러사까지 가야 된다 라고 했을 때는 할인이 조금 밀리기 때문에 오백만 원밖에 적용이 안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런 경우가 생기거든요. 수도권에서는 차가 한두 달 정도 걸리는데 어? 지방 딜러사를 찾아보니까 바로 나옵니다. 근데 할인이 오백이에요. 뭐 이런 상황이 발생될 수가 있거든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전국적으로 재고를 찾다 보니까 조금 더 빠르게 재고 수배는 가능하되 변동사항에 대해서는 충분히 고지를 해드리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비엠더블유의 가성비에 대해서 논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. 자, 동급 모델이 뭐가 있을까요? 벤츠 E클래스가 있겠죠? 지금 이 친구가 오이공아이 M스포츠 패키지니까 동급 모델로 치면 벤츠 이이오공 라인입니다. 아방가르드랑 익스클루시브죠. 자, 오이공아이 M스포츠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차량 가격이 육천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. 거기서 할인이 육백 정도 들어간다고 치면 실구매가는 오천구백만 원이에요. 근데 이제 이이오공 아방가르드 같은 경우에 육천칠백만 원, 익스클루시브 같은 경우에는 칠천만 원입니다. 거기서 할인이 한 백에서 이백밖에 안 들어가요. 그럼 얘네 둘의 갭 차이가 칠백만 원 정도 나거든요. 근데 이 친구가 그 차량에 대해서 꼴리는 게 없습니다. 이 감성에 대한 차이예요. 주행 성능은 안 꿀리죠. 디자인적인 부분은 안 꿀리죠. 다만 벤츠를 타냐 비엠을 타냐에 대한 감성적인 차이만 존재를 합니다. 그리고 얘네 둘이 또 숙명의 라이벌이잖아요. 그래서 가성비적인 부분에서 동급 세그먼트로 비교했을 때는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비엠더블유를 또 선택해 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또 동급의 아우디랑 또 비교를 했을 때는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네임 밸류가 좀 떨어지잖아요. 어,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우디보다는 비엠, 그리고 아우디는 가격적인 부분은 초반에는 메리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나중에 중고차 가격 방어가 비엠더블유가 더 좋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거의 똔똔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디자인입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페이스리프트가 된 이후로부터 헤드램프도 굉장히 얄싹하게 바뀌고 kidney 그릴도 세련되게 많이 바뀌었습니다. 그리고 M스포츠 패키지로 넘어오면서 이렇게 범퍼가 aerodynamic이 들어가서 훨씬 더 멋지고요. 아까도 보셨다시피 휠 디자인도 굉장히 멋집니다. 안쪽에 파란색 캘리퍼까지 들어가서 좀 더 스포티함을 강조한 느낌이 들죠. 자, 후면 리어 디자인 또한 매우 훌륭하게 잘 되어 있어요. 얄싹하게 빠진 리어 램프도 굉장히 좋고 이런 캐릭터 라인도 잘 줘서 뭔가 뭐 비엠더블유만의 그런 스포티함은 굉장히 잘 살렸습니다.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벤츠보다도 비엠더블유가 좀 더 괜찮아요. 왜냐하면 벤츠 E클래스 페이스리프트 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망둥어 같은 소리를 좀 듣거든요. 자, 내부 디자인을 보더라도 이전보다 좀 더 커진 디스플레이가 눈에 확 띕니다. 간결하고 심플한 비엠더블유의 디자인이 눈에 보이죠. 이제 고객님께서 이거 절대로 떼지 말라고 하셔가지고 이건 조심히 다루면서 촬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내부 디자인은 사실 벤츠한테 좀 밀립니다. 사실 벤츠가 내부 디자인은 진짜 잘 뽑긴 하잖아요. 베이지 시트를 만약에 고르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베이지 시트도 벤츠가 좀 더 이쁩니다. 이거 BMW 리뷰인데 계속 벤츠 얘기하네요. 어쨌든 내부적인 부분에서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니까 벤츠가 더 이쁩니다. 하지만 내부를 떠나서 이 차량에 대한 진정한 면모는 드라이빙에 있습니다. 드라이빙 자체가 동급 세그먼트 중에 최고라고 할 수 있죠. 일단 이 그립감부터 굉장히 핸들이 굵습니다. 그리고 뭔가 단단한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러니까 서스 자체도 좀 단단하고 주행할 때도 굉장한 큰 재미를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웬만한 옵션은 다 있어요. 오이공 아이엠에도 불구하고 반자율 주행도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통풍 시트는 없거든요. 근데 수입차 통풍 시트는 진짜 있으나 마나입니다. 필요 없습니다. 다만 surround view가 좀 빠졌다는 게 좀 아쉽긴 해요. 사실 드라이빙 다 감성에 대해서는 크게 말씀드릴 게 없어요. 이건 진짜 한번 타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오 시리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BMW 매장 가서 시승 신청을 한 다음에 한번 경험 한번 해보세요. 경험하더라도 좀 동네 한 바퀴 도는 것보다는 고가도로 한번 시원하게 한번 타보시는 게 좋아요. 이왕 거기까지 간 김에 시원하게 한번 타보고 가는 게 좋잖아요. 자, 그리고 지금 BMW 키가 이렇게 두 개로 나와요. 옛날 같은 경우 요거 두 개, 요거 디스플레이 키 하나인데 지금 이렇게 두 개만 나옵니다. 오 시리즈에 디스플레이 키가 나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디스플레이 키는 나오지만 기본 키 하나, 디스플레이 키 하나 이렇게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고 카드키도 하나 나옵니다. 네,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BMW 오이공아이 M스포츠 패키지를 출고를 하면서 사람들이 비엠더블유를 구매하는 이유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. 이 차량을 솔직히 구하고 출고하는 데까지 지금 이 주 걸렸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맡겨주시면 최대한 빠른 출고와 정확한 할인 프로모션, 정확한 견적으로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. 요즘에 거짓 견적이 너무 많습니다. 이거 정말 주의를 하셔야 돼요. 특히 비엠더블유라는 브랜드에서는 판을 치고 있습니다. 한두 달 정도 걸리는 재고고 현재 금리 상승도 워낙 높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말도 안 되는 할인을 넣고 일단 견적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꼭 유의하셔가지고 보-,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. 그 차가 지금 바로 나오나요? 여쭤봅니다. 그럼 대부분은 바로 안 나온다고 해요. 바로 나오면 그런 견적을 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꼭 참고해 주셔가지고 자동차 구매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BMW 차는 리스준이 정말 추천하는 차량입니다. 비엠더블유의 효자 차량인 만큼 충분한 가성비, 디자인, 퍼포먼스까지 내는 차량이다 보니까 이 차량을 구매하셔도 절대 후회가 없습니다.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세 설명란에 있는 오픈 채팅 보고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재고와 할인 프로모션, 견적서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제 고객님 또 오셔가지고 촬영을 일단 마무리 해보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